안녕하세요. 조인스 세계유학에서 네이버 카페를 개설하였습니다. 네이버 카페를 개설한 이유는 좀 더 일목요연하게 검색을 하고 필요한 컨텐츠를 보다 쉽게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물론 저희들이 홈페이지, 모바일 웹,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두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지요. 그리고 저희들이 제공하는 컨텐츠는 여느 포털 사이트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컨텐츠가 아니라 조인스 세계유학에서 자체적으로 제작한 내용이 충실한 컨텐츠입니다. 잠시 내용을 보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국적 EC 학교 매니저가 직접 녹화한 내용들입니다. 잠깐 들어보실까요?
이번 브리핑 자료에서는 미국 센터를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설명을 하는 분이 바로 EC 현지 어학교의 한국인 매니저입니다. 이렇듯 현지 어학교의 매니저분들께서 직접 녹화한 내용들이기 때문에 내용이 충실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컨텐츠를 제작하기 위해서 조인스 세계유학에서는 매니저분들을 모시고 기획을 하고 컨텐츠 제작 방향을 잡고 과연 어떠한 컨텐츠가 여러분들에게 필요할지 고민을 하고 상세하게 제작을 한 것입니다. 그러한 컨텐츠들이 조인스 세계유학 네이버 카페에 계속 업데이트가 될 것이고요. 필요할 때에는 왼쪽에 보시면 상담을 신청할 수 있는 링크가 있고요. 혹은 카페 대문에 보면 상담 신청하는 링크가 있습니다. 이 란을 이용하셔도 되고요. 조인스 세계유학으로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주셔도 상담이 가능합니다. 제공되는 모든 컨텐츠는 무료입니다. 무료로 상담을 하시고 개인적으로 검색을 통해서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을 보시거나 혹은 궁금한 점이 있다고 하면 언제든지 질문을 주십시오. 그러면 상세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페 회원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